여보, 어머니 혼자 힘드셔서 더 이상은 이렇게 안 되겠어. 모시고 살자. 갑자기 왜? 요즘 부쩍 몸이 안 좋다고 하시니까 내가 들여다본다고 해도 신경이 쓰이네. 밤새 주무시다가 어찌 되실지도 모르는 거고. 그냥 같이 모시고 사는 게 제일 안심이 되겠어. 아, 그렇게 걱정이 많이 됐어? 어, 어머니 보면 하루가 다르게 늙어가시는 게 느껴져. 이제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냐는 생각도 들고. 그래, 당신 말이 맞아. 어머니 앞으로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 홀 시어머니 외아들 사랑 대단하신데 죽기 전에 얼마나 아들하고 같이 살아보고 싶으시겠어. 당신도 걱정되고 신경 쓰인다고 하니까 같이 사는 게 맞지. 어, 당신도 그렇게 생각해? 에이, 나도 연로하신 부모님 계신데 왜 당신하고 어머님 심정 이해 못하겠어. 하하, 역시 우리 마누라. 나도 진작에 어머님 아프시다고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 오니까 마음이 좋지 않더라고. 근데 나는 회사 갔다 오면 애들 셋 챙겨야 하고 살림도 해야 하니까 시간이 도통 나야 말이지. 그래서 당신이 어머님한테 오가며 보살펴 드리는 거 집안에 애들한테 소홀해도 한마디도 안 했잖아. 그래서 내가 당신 덕분에 마음 편하게 엄마한테 왔다 갔다 했지. 그래서 이번에도 내가 당신하고 어머니를 위해서 큰맘 먹고 양보할게. 당신 지금 바로 짐 챙겨서 어머님 집에 들어가서 모셔. 애들은 아직 학생이지만 내가 지금처럼 어떻게든 케어해 볼게. 갓난쟁이 때부터 셋 혼자 봐왔는데 이제 다 커서 맑게 알아듣는데 내가 그거 하나 못하겠어? 난 걱정하지 말고 당신은 마음 편하게 어머님 모셔. 으이그, 우리 남편 효자네. 기특하다 정말. 우리 아들들이 당신 좀 본받아야 될 텐데 말이야. 지금 당신 말은 나더러 어머니한테 가서 둘이 살라는 얘기야? 어머니 걱정돼서 못 살겠다며. 아니, 내 말도 모르겠어? 여기 손자 손녀 있는 집에서 어머니 모시고 싶다고. 내가 왜 내 집 놔두고 어머니 집으로 가냐고. 어? 당신이 왜 화를 내는지 난 이해가 안 되네. 여기 당신 집 맞지만 나하고 애들도 여기가 집이잖아. 어머님 모시고 싶다는 자기 의견 존중해서 어머님한테 남편, 애들한테는 무려 아빠를 보내주겠다는 건데 그럼 집까지 어머님께 사시라고 비워드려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린 어디 살고? 가긴 어딜 가. 이 집에서 다 같이 살면 되지. 그래? 그럼 애들한테 물어보자. 얘들아, 엄마 아빠가 물어볼 게 있는데 잠깐만 거실로 나와볼래? 너희들 할머니랑 여기서 같이 살고 싶은 사람 손 들어봐.
야, 니들 왜 아무도 손 안 들어? 다 싫다는 거야? 애들 앞에서 왜 소리를 질러? 할머니 오면 불편할 것 같다는 말 들었지? 애들 3명에 나까지 4명이 반대니까 4대1로 어머니랑 같이 사는 거 반대야. 할머니가 니들한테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하긴 어머님 평소에 손자 손녀보다 자기 아들이 더 소중한 분이셨잖아. 애들이 언제 할머니 사랑 받아본 적 있어? 그저 아빠 피곤하니까 오면 노래 불러주고 안마해줘라. 귀찮게 하지 마라. 맛있는 반찬 좋은 건 아빠 먼저 드려야 한다. 이런 소리만 듣고 컸는데? 야, 니들 할머니 무시해? 어? 아니, 이건 아빠를 무시하는 짓거리들이야. 우덜은 공경할 줄도 모르고 가정교육 막 떼먹었네 이것들이. 당신이 이 모양이면서 무슨 애들 가정교육을 들먹여? 애들도 할머니가 안쓰럽고 불쌍하고 좋으면 같이 사는 거에 찬성했겠지. 근데 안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이게 과연 가정교육의 문제일까? 내리사랑 몰라? 사랑은 내리사랑이야. 할머니가 손주들 아들보다 더 사랑해줬으면 이런 결과 안 나왔겠지. 그게 아이씨, 말이면 다야? 애들 앞에서 가장의 위신을 이렇게 떨어뜨려야겠어? 얘들아, 방으로 들어가. 아니, 당신은 왜 그렇게 화를 내? 당신 엄마랑 살고 싶다고 해서 우리도 당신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필요하지만 보내준다잖아. 당신이 말하지 않았어? 어머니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냐고 걱정했잖아. 그래서 보내주는 거야. 애들 보고 싶어 하시면 지금처럼 한 번씩 데려갈게. 근데 당신도 알다시피 어머님 애들 보고 싶어 하시지도 않으니까 그럴 일도 없을 것 같네. 오직 어머님 아들만 좋아하시잖아. 아니, 내가 어떻게 혼자 어머니를 모시냐고. 이제야 본심이 튀어나오네. 그럼 나는 직장 생활에 애들 셋 케어에 어머님까지 돌봐드려야 해? 난 더 이상은 못하겠으니까 하고 싶은 사람이 각자 하자고. 애들도 나 혼자 케어할 테니 당신은 애틋해 맞이하는 어머니 챙겨. 내가 혼자 가서 어머니를 어떻게 챙기냐니까. 당신이 해야지. 내가 어머니까지 어떻게 모시냐고. 회사 다니고 애들 케어하고 집안 살림에다 난 더 이상 뭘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니까. 왜 없어? 하기 싫은 거지. 그만하자 여보. 계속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도돌이표잖아. 난 정말 이해가 안 되네. 당신이 가서 어머니 모시라고 허락해줬는데 뭐가 문젠데? 으, 몰라서 물어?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모셔야지. 며느리인 네가 시어머니 수발 다 들고 밥 챙겨주고 모시고 살아야지.
당신 너무하네. 다 자업자득이라고. 당신이 어머님 뼈와 살 빨아먹고 컸지. 내가 어머님 빨아먹고 산 거 아니잖아. 자기 낳고 길러준 어머니께 자기 손으로 효도도 못하는 불효막심한 입효자네. 자기 부모님 돌봐드리는 것도 귀찮아 남의 손 빌리려는 거 우리 애들이 보고 배울까 무섭다. 애들이 아빠 실체 알면 뭐라고 하겠어? 당장 어머님 집으로 들어가서 솔선수범하는 모습 보여줘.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한 달이라도 해봐야지. 못해, 못한다고. 당신이 모시라고. 왜? 당신은 주둥이로만 효자하고 싶고 나는 시어머니 케어까지 해야 돼? 왜? 어머니가 나한테 뭐 대단한 거라도 물려주신대? 아님 며느리 사랑이 남다르시길래? 허, 어머니 모신다고 그동안 생활하던 거랑 별 차이 없잖아. 아, 당신 혹시 모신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몰라서 이러는 거야? 그냥 집에 모시고 와서 구경하는 게 모시는 건 줄 아나 봐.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잔소리 들어주고 뒷수발 다 하는 게 모시는 건데 당신은 엄마 이제 내가 편하게 모실게 생색내고 입만 털면 몸 쓰는 건 다 내 몫이야? 하여간 너처럼 이기적이고 어른 공경하지 않는 며느리 들인 우리 엄마가 불쌍하다. 엄마가 왜 불쌍해? 이렇게 오매불망 엄마 생각뿐인 효자 아들이 있는데. 당신이 짐 싸기 힘들면 내가 싸 놓을게. 오늘은 일단 늦었으니까 자고 내일 짐 싸가지고 어머니 모시러 가. 우리 걱정은 말고. 으, 정말. 너 왜 우리 아들 쫓아냈어? 당장 안 와? 어머, 어머니, 아범이 얘기 안 했어요? 그이가 어머님 너무 걱정된다고, 어머니 모시고 싶다고 모시고 싶다고 얼마나 간절하던지. 그래서 저하고 애들이 그럼 우리 집은 걱정하지 말고 가서 어머님 성심성의껏 모셔라 하고 보내준 거예요. 그럼 내가 너희 집으로 들어가면 되는걸? 왜 우리 아들이 이리로 와? 내가 지금 효자 데리고 집으로 갈 테니 그런 줄 알아. 어머니 몇 달 전부터 어디 아프다고 수시로 연락하셨잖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두말 않고 효자씨 어머님 집에 보내드렸고요. 심지어 애들 아파서 응급실 가야 할 때도 어머니 먼저 챙기라고 그이 보냈는데 모르시죠? 제가 이렇게 어머님과 효자씨의 애틋한 사랑을 응원하고 있는데 두 분이서만 지내시는 게 편하지 않겠어요? 여기 오시면 며느리 눈치 봐야지 덩치 큰 손주들 셋이 왔다 갔다 정신없지. 어머님 아끼는 아들하고 오붓한 시간 보내기 힘드실 거예요. 누가 둘이서 오붓한 시간 보내고 싶대? 왜요? 자꾸 전화해서 아프다고 와라. 혼자 못 살겠다. 이젠 살면 내가 얼마나 더 산다고 하면서 죽는 소리 한 게 아들하고 같이 살고 싶어서 밑그림 그리신 거잖아요. 그렇게 어머니 소원대로 해드렸는데 오히려 저한테 고마워하셔야죠.
효자씨한테는 어머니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다고 전해주시고요. 혹시나 어머니 돌아가셔도 꼭 집에 돌아올 필요 없다고도 전해주세요. 그동안 워낙 남편, 아빠 없이 살아온 게 이골이 나서 저희는 어머님 아들 이제 없는 게 편하네요. 이야, 이게 아주 시애미하고 지 서방을 뭘로 보고 남편은 버리고 지 새끼들 끼고 입 나불거리는 거 봐 저거. 에이, 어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하죠. 지 새끼 끼고 입 나불거리는 건 저나 어머니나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안 그래요? <laughs> 너 지금 우리가 갈 테니 집에서 애들까지 다 모아놓고 기다려. 아주 가서 정신 번쩍 들도록 혼구녕을 낼 테니까. 어머, 그럼요 어머니. 그이한테 전해주세요. 지금 우리 집에 그이하고 어머님 한 발짝이라도 들이면 이혼하겠다고요. 뭐야? 못 믿겠으면 지금 집에 오시던가요. 어머니 모시고 살고 싶대서 아들 보내줬는데도 이런 식이면 제가 더 이상 어찌 할 수가 없네요. 이게 진짜? 저한테 아들 보내줘서 고맙다는 인사는 안 하셔도 돼요. 어머님이 아들을 모시고 살지 아니면 아들이 어머님을 모시고 살지는 모르겠지만 전 그냥 어머님이 아드님하고 오래오래 사시기만 바랄 뿐이에요. 이야, 아니면 이놈이라도 데려가. 밥해다 바칠 너도 없는데 이놈이 나한테 무슨 도움이 된다고? 오히려 밥해다 바치다 내가 더 골병 들지. 아니에요. 어머님 아들이 설마 어머님 골병 드시도록 보고만 있겠어요. 자기가 다 알아서 하겠지. 어머님 아들 한번 믿어보세요. 그럼 저는 애들 밥 차려줘야 돼서 어머님도 사랑하는 아들하고 밥 맛있게 드세요. 야, 야 싫어. 데려가. 네 남편 데려가라고. 어때요? 저는 이제 남편 없다니까요. 효자 아들 두셔서 어머님 돌아가실 때까지 옆에 실컷 끼고 효도 받으시고 너무 부럽네요. 우리 애들도 효자씨 본받아야 될 텐데. 모쪼록 두 분 행복하세요. 며칠 있다 남편은 다시 짐을 싸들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꼴을 보니 어머니한테 쫓겨났더군요. 그럼 그렇지 지 양말 하나도 세탁기에 못 넣는 인간을 어머니가 무슨 수로 하나부터 열까지 뒤치다꺼리를 하겠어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며칠 만에 어머니 팽개치고 오는 건 불효자나 하는 짓이야 라고 남편을 꾸짖어 그 짐 그대로 들고 어머니한테 보내버렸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들고 오면 이혼이라고 못 받고요. 남편은 그럼 언제 집에 들어올 수 있냐고 묻길래 어머니 돌아가시면 그때 한번 생각해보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제야 저에게 미안하다, 잘못했다, 다시는 어머니 모시잔 말 안 하겠다 하는데 저는 아니다. 당신처럼 효자는 칭찬받아 마땅하고 나는 당신 지지한다. 그래서 효도 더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 하고 절대 받아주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도 지 엄마 제대로 모시지도 못하는 놈이 무슨 효자랍시고 효도 효도 노래를 부르니 그 자신감이 매우 훌륭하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